아, 근데 이거 올라가는 구간이 좀, 히- 좀 힘든 데가 있어. 여기 브라이언 쪽도. 여기까지는 무난무난하게 그냥 이- 올라갈 수 있어. 그냥 쉽게 그냥 보여줄게. 나, 나의, 나의 완벽한 캐리로 그냥.
바쁘다 바빠.
아씨, 진짜.
카드에 다 쓰여 있
자꾸 내 미니언 뺏어먹지 마, 이 스발놈들아. 처먹어, 이 씨발. 나, 나의 이 평타 처먹어, 이 새끼야.
하고 있다.
어, 조레이가 정우 뺏어가 내가 허락해줄게요, 야.
반갑군 파카.
내가 이거 왜 맞냐, 씨발. 아니, 나 이거 왜 맞았지? 아, 나 큰일났다. 쟤, 저 아니지, 다행이다. 오, 씨발. 넌 그 누구세요, 씨발? 아, 괜찮아, 씨발, 싸워.
병이 아니. 엄청 올려볼까?
아, 자, 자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그렇지, 씨발! 안 그렇지, 씨발!
반짝이는 황금색.
아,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한 번만, 한 번만.
카드 한 장 골라봐.
오케이 하라고, 씨발년아. 애들 다 오는데, 미친 새끼야. 오케이. 뭐 더, 뭐 해줄까?
반갑군 파카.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.
아, 나, 나 진짜. 가! 아, 나이스! 그렇지, 씨발, 잡았어! 잡았어, 잡았어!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이스 나이스. 야, 초시계 썼으면 이거, 이것보다 아마 더 안 좋았을 거야. 나이스. 야, 포탑 데미지 존나. 초시계는 장식이래. 초시계 썼으면은 나 반대로도 어차피 죽었어. 잡긴 잡아 죽었어. 근데 내가 지금 죽어도 킨드 나 잡고 죽었어.
하고 있다고.
이러면 이득이야.
독보적이라고.
아, 나 좀 정신이 안 없어. 나 좀 정신이.
그럼 카트리야.
이 새끼들 또 뭐야? 아니 왜, 왜, 아니 이 새끼들 왜 지금 와? 씨발 뭐야 이 새끼들은. 아니. 탑탑탑탑탑탑탑탑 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때? 멋지지?
남겨야 하니까.
맞지? 아, 나 진짜.
음, 좋군. 그럴 것 같네.
좆까 이 새끼야 씨발. 봐봐, 초시계 이럴 때 사용하는 거야 얘들아. 방어는 저 그래봤자 의미 없어. 왜냐면 이미 잡았잖아 내가 이미 한 명을. 한 명 더 잡겠다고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나아 진짜.
오늘은 운이 좋군.
이게 더 현명한 선택이지. 잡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오케이, 나, 나 궁 있으니까.
어린
아, 저 씨발년 새끼 저거 진짜. 밀고 싶은데. 들어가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그럴 것 같네.
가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도망가지 마! 그렇지! 씨발, 다 죽여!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! 가, 가, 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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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!
오늘은 운이 좋.
저 질려 새끼 죽여! 아니, 저 못 죽여? 아, 라인을 밀어, 이 새끼야, 라인을. 그렇지! 이게 나야, 이게 나, 씨발! 보여주잖아, 그냥. 야, 라야, 야, 이거 두 번째까지 가자.
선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개센 것 봐, 씨발, 저 말이 돼? 와, 궁 또, 또 와서 가지고 또 살란 것 봐, 씨발. 저거 진짜 챔프야, 저게? 저 집 가겠다, 저거. 씨.
가기 여인.
아, 저 질싸게 씨발년 저거 진짜. 아, 저 질싸게 씹새끼. 아, 진짜 죽, 죽이고 싶네 진짜. 아니, 기다려봐. 아니, 망했어, 망했어, 망했어. 아니, 싸우면 안 될 것 같아. 싸우면 안 될 것 같아. 노노노노노.
하,
아, 뭔가 해줄 수가 없어. 미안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, 하지마 우리.
Triple kill.
와. 와, 이 새끼야, 와!
파괴
다 죽여, 씨발, 저 개새끼 죽여!
하고 있다. 운이 좋다.
마음으로, 뭐, 어, 어!
처치했습니다.
그 승패 투표를 못함. 근데 에펙 컷. 씨발, 내 궁. 방금 본 새끼들 눈깔 다 뽑아버린다, 씨발. 내 방금 전 내 궁 본 새끼들 눈깔 다 뽑아버린다, 씨발, 진짜. 그냥 안 봤다고 해, 그냥. 그냥 안 봤다고 해. 안 봤다고 해, 그냥. 그냥 보면 그냥 거기서 즉사하니까, 씨발, 그냥 안 봤다고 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존나 빡쳐, 씨발. 저 질싸기는 저거 진짜. 아하하.
오늘은 운이 좋군.
리치베인 나오고 나 그거 가야 돼.
해돌려.
아, 트린다미 왔다. 트린다미 궁 빠졌으니까 한번 해볼까? 근데 우리 근데 우리 근데 얘들아, 우리 근데 왜 쫄아 우리? 이 새끼 지금 십사 킬 먹었잖아.
좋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별 볶아주세요, 씨발. 아, 아, 나 블루카드 뽑았어. 나 모르고 나 나 나 블루카드 뽑았어, 씨발. 아, 나 병신인가 봐, 나. 아, 아, 나 블루카드 뽑았어. 아, 씨발. 근데 레오나가 안 걸잖아, 이 개새끼야, 씨발. 레오나가 안 걸잖아, 씨발. 그래서 내가 온 거잖아, 씨발. 우리 레오나가 씨발 여경, 한국 여경 마냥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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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랄 하면서 씨발 뒤에만 처박히고 있는 저 씨발년인데 나보고 그럼 내가 걸어야지 누가 걸어, 씨발.
바쁘다.
여기 스턴 걸 새끼 있어? 씨발 레오나밖에 없는데 레오나가 안 하잖아요, 씨발. 우리 삼이라 좀 지켜, 씨발. 우리 삼이라 뒤졌다. 나이스, 그렇지. 야야, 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. 마음으로 온다. 아니 가라고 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해가 안 썼네. 다 죽여, 씨발. 나 개새끼, 개새끼 죽여! 씨발년 뭐야! 뒤져, 그냥! 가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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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기러 가자, 이기러 가자. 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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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한
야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야, 개새끼야, 못 오게만 해봐. 카미라 근데 뒤졌는데 우리 가능하냐, 이거? 그래, 이기러 가자. 아니, 저거 나대잖아.
그럼 딱이야.
이 새끼 저거 나대잖아, 저거. 아, 저 새끼 나대잖아, 지금. 트린을 그냥 걸었어야지. 가서 나도 있는데 왜!
반짝이는 황금색.
아니, 저 걸어야지. 저거 트린 다음에 개나대잖아, 저거 씨발 진짜로. 봐봐. 야, 이거 이러면 잘만 하면 이길 수 있어. 아, 씨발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니, 이거 바이가 왜 저 새끼 노리는 거야? 왜 얘 노려? 아니, 아니. 바이는 십일을 뒤에서 걸어서 딜을 못 넣게 해야지, 이 새끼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씨발, 왜 얘를 거냐고, 씨발 새끼야. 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 진짜 이거 줘야 돼, 나 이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, 나 계속 볼카 싸주고 했잖아.
그럴 것 같.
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킨드 걸어봤자 저거, 솔직히 말해서, 맞긴 해. 킨드는 당연히, 아니, 당연히. 중요한 거는, 킨드는 한 명한테 써야 되는데, 십일 이 새끼는 봐봐. 이거 두 개 가놓고서도, 씨발, 우리한테 영향을 존나 끼치잖아. 왜 킨드, 킨드는 한, 한 명만 잡을 수, 한 명만 잡을 수 있는
오늘은 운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딜량 있지만은? 킨드 그럼 내가 볼카 싸면 되지. 근데 씨발, 얘 뭐야? 이 새끼 보호막 있죠? 그 다음에 십일을 워낙 막, 그, 너, 너, 우리 팀 다 필이랑 딜 줄 수 있지? 그지 할던데. 그러면 다 원딜을 먼저 물고 그 다음에 얘를 넣으면 되잖아. 애초에 이 새끼 궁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사실 얘를 먼저 노리는 게 낫지, 씨발. 저 새끼 노려봤자 뭐하냐고. 그러니까 내 말은 이미 궁 있는 새끼인데. 아, 씨발. 쟤 저거, 저거 차징하는 법도 진짜 모른다니까, 저 새끼 저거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오늘은 운이 좋군.
그러니까 핑맨에서 왜 하는 건지 솔직히 이해가 안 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, 존망했다, 제발.
그렇지 씨발. 아 씨발 그렇지. 와, 야 우리 세 명이서 이겼어 이 게임을 씨발. 야야야야 보스 온다 보스 온다 보스 온다.
반짝이는 황금색.
야 미안해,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이딴 개새끼야 니나 가 시래 이 씨발놈아.
반갑다.
어? 그니까 존나 빨라 씨발. 트린공 저거 존나 빠르다고 씨발 말이 안돼. 아 트린 존나 싫어. 후반만 가면 애새끼 무슨 궁이 씨발 무슨 무슨 불츠 불츠궁? 아니 불츠궁도 아니야.
어린
그냥 거의 궁마냥 존나 빨라져 씹새끼가. 무슨 계속해. 뭐 우조랭급이야. 아, 맨날 있어 저 새끼는 궁이. 그냥 그러니까 없는 날이 없어. 없는 날이 마주치면 맨날 있어. 어 마주치면 있는 게 저 새끼 궁이야. 아 이번에 고속사기 가야 돼. 그러니까 초반에 저 그러니까 그 정도인데 얘는 맨날 한 몇 몇 분 후 만나면 바로 생겨 그냥. 진짜 도리는 너무 불쌍하다.
바쁘다 바빠.
그러니까 잘하는데 내가 지니까. 아 지금 뽀뽀 마냥 랭랭 하세요. 아니 쌉지라 하지마 진짜. 뭔 랭랭이야 진짜. 야 이거 무조건 이길 수 있어. 나 나 이거 이제 고, 고속 싸게도 가면 나 무조건 진짜 야 이거 한타 우위거든 우리가.
아주 취향이
우리 게다가 십일 회도 있잖아. 뭔 심랭아야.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지면 안 돼. 그래 이렇게 내가 물어주잖아 씨발. 좆다 이 새끼야 씨발. 아, 이 새끼 뭐야. 어떤 개새끼야 씨발. 그 국무 쳤어 씨발. 나이스 개새끼야. 이거야 씨발 이거 개새끼야. 니도 그냥 씨발 뭘 살려고 해 씹새끼가.
다 자기 운이야.
아, 아, 나, 나 진짜 행복해 뒤지겠어 나 진짜. 아, 야야야야야야야. 이 새끼야 씨발 이 새끼야 이 씨발 뒤져 그냥 씨발년이 어디 어디다 나대 이 씹새끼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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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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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을 밀어 라인을 빨리 밀어야 돼. 그치 우리가 밀어야 돼 밀어야 된다고 씨발. 우리 불알까지 가야 돼 진짜로 씨발. 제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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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래 마수 싸 마수 싸워도 있고 마수 싸랭은 또 뭐야 씨발.
좋.
그건 하지마 진짜 역겨우니까. 그래 포이가 고맙다. 이거는 무조건 이겨야 돼 진짜. 그렇지 야 불알까지 갔어. 아니야 더 이상 뽀개면 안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 된다고 씨발. 뽀개면 안 된다고 이 개새끼야. 뽀개면 안 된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니 뒤져 우리도 다 망하는 거야 이 씹새끼야. 절대 안 돼.
그럼 카드야.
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진짜 지랄 지랄 지랄.
불무한.
아니 강타 씨발 강타가 없었어. 얘 보니까 방금 전 아 강타 쓰겠지 했는데 강타 없더라 저 새끼. 알 있어 알 있어 알 있어 알 있어. 이거 뭐야 이 개새끼 뭐야 이거 씨발. 야 씨발년아.
야자한잔 그럴 것 같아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 씨발 인생. 가!
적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 졌다 씨발. 내가 그러면 그냥 그렇단 걸로 해 이 새끼야. 어? 뭘 토를 달아 그냥. 공감을 해 공감. 아니 호감을 해 씨발 호감을. 호감을 해! 그냥 공감해 씨발 공감하라고. 야 그래서 사회에서 안 되는 거야. 이 호감을 해 호감을 개새끼야 호감을.
좋은데.
그러니까 오랜만에 호감. 아, 이 새끼 누구죠? 이 새끼 누구죠?
바쁘다, 바빠.
잘못하면 진단 말이야. 저 가린 잘못하면 이런 씨발이야 컷!
이동. 아주 되어
제발 죽여야 돼! 제발! 아, 씨발! 아, 씨발!
패배.
아, 진짜 도대체가 왜, 도대체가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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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대체가 왜 우리 둘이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?